인기 전신 거울 추천 및 인테리어 팁 스탠드형 전신 거울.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데코퍼니처의 전신 거울 400입니다. 이 거울은 심플한 화이트 계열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사이즈는 400 곱하기 40 곱하기 1500mm로 꽤 넉넉한 크기라 방 안에서 시각적으로 공간을 넓혀주는 효과가 있어요. 유리 재질로 제작되어 선명하고 왜곡 없이 자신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거치형으로 설치가 간편해 이동도 쉽고 원하는 곳에 놓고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고객들 사이에서도 고급스러운 느낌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아이템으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데코퍼니처 전신 거울 400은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제품으로 인테리어를 한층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 제품은 데코퍼니처 아치형 전신 거울입니다. 이 거울은 500 곱하기 1600mm의 넉넉한 사이즈로 아치형 디자인이 시각적으로 매우 매력적입니다. 설치는 스탠드형으로 되어 있어 어디에나 쉽게 배치할 수 있죠. 고객들은 원목 프레임이 주는 고급스러움과 견고함에 대해 극찬하고 있습니다. 유리면은 선명하고 왜곡 없이 자신의 모습을 잘 비춰줘요. 특히 방의 인테리어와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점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데코퍼니처 아치형 전신 거울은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. 거울 하나로 방의 분위기를 확 바꿀 수 있으니 인테리어를 고민 중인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